배우 유승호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로 이적한다. 이십일일 뉴스원 확인 결과 유승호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와 동행을 함께로 결정하고 전속계약과 관련해 세부사항을 조율 중이다. 지난 이천 년 드라마 가시고기에서 아역배우로 데뷔한 유승호는 이천이 년 영화 집으로를 통해 사랑스러운 매력과 연기력을 선보이며 대중의 이름을 알렸다. 국민 남동생 수식어를 얻으며 드라마 태왕사신기, 선덕여왕, 공부의 신, 보고 싶다 등에 출연했던 유승호는 이천십삼 년 이십일 세의 나이로 입대해 군복무를 마치고 보다 성숙해진 모습으로 연기에 복귀했다. 이후 리멤버 군주, 로봇이 아니야 복수가 돌아왔다 메모리스트와 영화 마음이, 조선마술사, 봉이 김선달 등 사극과 현대극, 로코부터 장르물까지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했다. 현재 방송 중인 케이비에스 투티비 월화드라마 꽃 피면 달 생각하고에서 원칙에 죽고 원칙에 사는 조선 최고의 감찰관 남영 역할로 시청자와 만나고 있다. 꾸준한 작품 활동으로 배우로서 착실하게 내공을 쌓아 올린 유승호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서 앞으로의 활동을 펼칠 계획이다. 유승호가 이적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K-팝 아이돌, 배우들이 다수 소속된 대형 엔터테인먼트로 배우 김희애, 차승원, 최지우, 장현성, 유인나, 정혜영, 강동원, 이성경, 장기용, 이수혁, 경수진 등이 소속되어 있다.